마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변형된 모습을 나타내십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된 모습을 보이셨는데, 그것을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본 제자들이 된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에 사람들이 서로 수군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무엇 때문에 서로 변론하느냐 하고 이야기하니까 한 사람이 와서 이야기하기를 제 아들이 귀신 들렸는데 그 아이를 주님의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데려왔지만 고치지 못하더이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 데려오라. 그리고 말씀하시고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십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왜 이 일을 하지 못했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야기하시기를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죠. 그 뒤로 나타난 말씀은 예수님께서 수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시고, 그리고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하게 하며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이 이어서 나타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특별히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 가운데 귀신 들렸었던 아이에 대해서 우리는 어찌하여 이 일을 하지 못합니까? 묻던 제자들의 이러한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대에 대해서 무엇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믿음이 없는 세대. 그래서 십구 절 말씀 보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는 세대 이렇게 이야기할 때 현대의 삶을 믿음이 없는 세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믿음이 없는 세대라는 것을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세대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에게는 왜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책망하시는 그러한 세대가 되었을까라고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면, 오늘 본문 말씀을, 말씀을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에 아마 그 아버지는 예수님이 계신 줄 알고 데리고 왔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줄 알고 데리고 왔는데 막상 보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당신들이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려고 했지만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을, 아이를 왜 고치지 못했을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러면 아이의 아버지는 믿음을 그렇게 가지고 있었을까? 처음부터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거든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아이의 아버지는 즉시 자기의 말의 태도를 바꿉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태도를 바꾸죠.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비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아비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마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는 내 아이를 살려야 되겠다, 고쳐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그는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과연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지만 그들이 기도하고 있었던 것은 그런 마음은 아니었던 거죠. 왜냐하면 뒤에 나타난 말씀처럼 우리가 이 삼십, 성경에 나타나는 이십구 절 말씀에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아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주님의 제자들은 자기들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야 돼. 그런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라고 제자들은 고백해야 되는데 여전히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런 마음이 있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것을 보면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진짜 안타까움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나아가지만 아이의 아버지 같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이 그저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도 되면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이런 거죠. 그러면 옛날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을 배우고 그러면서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일들은 때로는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막 한 달, 두 달 매일 예배를 드리고 막 몇 시간씩 기도를 하고 사실은 그랬거든요. 너 귀신 들린 사람 교회 들어와 보세요. 그럼 막 밤을 새워서 붙들고 기도하고, 지금은 누가 뭐 같이 붙들고 뭐 한 십 분이나 기도를 합니까? 저 자신부터 생각을 해도 그래. 나는 과연 그들의 안타까운 마음처럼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까? 그게 믿음이 없는 세대인 거예요. 사실은. 안타까움이 없는 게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안타까움 없는 거. 윌리엄 부스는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윌리엄 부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훈련시킬 때 마지막 훈련은 그들을 지옥의 천장에 이십사 시간 매달아 놓고 지옥에서 일어나는 광경을 보게 해주고 싶다. 그렇게 얘기했대요. 지옥의 천장에서 이십사 시간 매달아 놔서 그들이 이십사 시간 지옥에서 일어나는 그 광경을 보며 그들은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안타까움이 없다는 거예요. 왜 윌리엄 부스가 그 이야기를 하느냐면, 윌리엄 부스가 소명을 받을 때 어떤 소명을 받은 거냐면, 막 바다에 파도가 막 엄청난 파도가 치고 있는데 큰 갑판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갑판에서 사람들이 바다에 물에 빠져서 죽어가는 사람들, 들어왔다가 막 저주를 하고 그 다음에 물속으로 들어가서 사라지는 사람, 또 다시 떠오르는 사람. 그런데 그 갑판에서 사람들을 갑판으로 끌어올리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갑판에서 그 파도가 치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갑판에서 사다리 줄을 만들어서 그 바다에 빠진 사람들을 건지기 위해서 던지는 사람들. 그런데 또 한쪽에 보여지는 사람들은 그 갑판 위에 텐트가 쳐져 있는데 그 파도가 치는 그 상황에서 갑판의 텐트 위에 그림 그리고 있는 사람, 금방 물에서 건짐을 받았는데 건짐을 받고 다른 사람을 건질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얘기하고 놀고 있는 사람, 그런 모습 본 거예요.
야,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무슨 일인가? 그때 와서 우리를 도우라. 윌리엄 부스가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아, 이 지옥에 빠져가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그래서 윌리엄 부스가 구세군을 만들고 그리고 북을 치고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지옥의 천장 위에 사람들을 매달아 놓고 이십사 시간 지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봐야 이들이 자기들의 가족이라도 구원할 생각을 할 텐데 그게 없다는 거야. 그게 믿음이 없는 게 바로 그거예요. 지옥이 없다고 안 믿는 게 아니고 천국이 있다고 안 믿는 게 아니고 믿어. 문제는 뭐냐? 안타까움이 없는 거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런 진짜 안타까움이 없는 거. 이게 결국 믿음이 없는 세대인 거예요. 이게 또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자신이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자신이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 나는 무능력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악합니다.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얼마나 자신이 악한지 교만한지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뒤에 나타난 말씀 보세요. 뒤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삼십팔 절 말씀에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예수님을 따르지도 않는데 그 사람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그들은 왜 우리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조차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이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 우리는 악하고 우리는 무능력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세대가 바로 믿음이 없는 세대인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권세가, 주님의 능력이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거죠. 그 이름을 힘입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힘입어서 하는 일, 이게 바로 믿음 있는 세대인 거죠. 이게.
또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앞에 왜 예수님께서 변화산의 사건을 이야기하셨을까? 팀 켈러는 그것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의 사건을 이야기하시고 주위에 지금 귀신을 쫓아내는 이 이야기를 한 것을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면 예배하고 연결을 했어요. 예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배를 경험함. 그렇게 얘기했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배를 경험함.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배를 경험함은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보면 죽게 될 거야. 그래서 내가 너를 바위 틈에 두고 내 손으로 덮었다가 내가 지나가고 나면 내가 손을 떼면 너는 내 등 뒤를 보게 될 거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지 않은 영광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그것을 오늘 일 절에 나타난 말씀, 아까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가 있다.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 그것이 뭐냐? 그것이 치유와 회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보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예배 가운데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오늘날 예배는 어떻습니까? 예배 가운데에 모세도 보지 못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날의 예배인데, 사람들은 예배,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 구경꾼으로 왔다가 가는 거. 그게 바로 믿음이 없는 세대인 거예요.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자꾸 예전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정말 옛날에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병든 사람도 낫고 귀신 들린 사람도 낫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마음 상한 자들도 낫고 회복이 그 가운데 일어났거든요. 근데 지금은 서로 마음 상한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도 인사 안 하고 갑니다. 절대 인사 안 합니다. 왜 일부 예배, 이부 예배를 따로따로 나오냐? 예배 나와서 그 사람 얼굴 보기 싫어. 일부, 이부 예배 따로 나온다는 얘기 듣잖아요? 응?
그게 무슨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예배냐고. 그게, 이게 믿음이 없는 세대인 거지. 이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예배, 믿음의 세대로 다가가야 돼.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거. 그 지금 상황이 바로 이 아이의 아버지. 아이의 아버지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영광을 보기 위해서 나아가요. 그의 나라가 임하는 걸 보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우리도 정말 그런 안타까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보고 나아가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 하나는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합니다. 아이의 아버지가 고백하기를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완벽한 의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완벽한 의를 이룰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 완벽하지 않다는 걸 고백하는 겁니다. 의롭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그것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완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완전함을 못함을 고백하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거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 안에는 의심이 가득합니다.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영적 능력이 보잘것없습니다. 그래서 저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의지함이 우리에게 은혜고 그 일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도 주시는 그러한 일들 우리가 보면서 문제는 사람들이 지금 귀신이 나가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왜 우리는 할 수 없습니까? 귀신이 나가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볼 줄 모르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자신을 볼 줄 모르는 것. 목회를 하면서 참 이런 말씀들을 보고 설교 준비를 하면서도 마음 가운데 참 답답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제자들 끝까지 주님을 포기하지 않고 나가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그런 믿음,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보고 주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이 정말 믿음이 없는 세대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안타까움이 없습니다. 아이의 아버지같이 정말 안타까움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야 되고 또 연약한 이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에는 그런 안타까움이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우리는 악한 자들이고 우리 교만한 자들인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악한 자들입니다. 주님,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도 우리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했는데 영광을 보여주시는 주님께서 예배 가운데 나아가는 자들에게 그 영광을 보여주실 텐데 우리는 그 영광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교만함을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가득한 악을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안타까움이 없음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다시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게 해 주옵소서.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더이다 하고 말했는데 어떤 사람은 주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는데 주님, 저희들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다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성도들을 도와주셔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이 하실 수 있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게 해주시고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으로 가정과 자녀와 교회가 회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주의 역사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